한숨뿐입니다. 한숨만 나옵니다. 내년에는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겠다 다짐합니다. 누렇게 익어갈 콩들이 이렇게 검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부끄럽네요. 너무나 아까워서 버릴까도 생각을 했는데 조금이라도 콩을 건지려고 오늘 콩타작하러 나왔습니다. 씌우고 콩을 텁니다. 좋은 밭을 만들어서 좋은 씨를 뿌리고 잘 가꾸어야지 좋은 수확도 보는 걸 잘 알면서 힘들다는 핑계로 우리 집은 잘 되겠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교만한 마음으로 했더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누렇게 익을 콩이 검게 수확을 하니 답답합니다. 그냥 새밥이나 할까 생각했는데 그래도 그냥 버리기가 아까워서 이렇게 콩타작을 하고 있습니다. 머리를 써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유, 이렇게 해서 머리를 써야겠어요. 농사도 잘 짓는데 저는 이렇습니다. 쇼를 하는 건지 장난을 하는 건지 저도 모르겠네요.
부끄럽습니다. 이렇게 농사를 너무 잘 지서 부끄럽습니다. 내년에는 정말 잘 배워서 정상적인 콩으로 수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